외나무 다리. 숲속에 두 개의 염소 마을이 있었어요. 윗마을 염소와 아랫마을 염소는 서로를 싫어했어요. 어느 날 윗마을 염소와 아랫마을 염소가 깊은 계곡 외나무 다리에서 만났어요. 두 염소는 서로 먼저 지나가겠다고 싸웠어요. 아랫마을 염소가 말했어요.
내가 먼저 도착했으니 내가 먼저 건너가야겠다.
윗마을 염소가 지지 않고 대꾸했어요.
내가 먼저 도착했잖아. 내가 먼저 건너갈 거야.
두 마리 염소는 절대 양보하지 않았어요.